자, 반갑습니다. 코스모신소재 주주 여러분들, 전문가 추세입니다. 자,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여러분들 부탁드릴게요. 최근에 구독자가 굉장히 많이 늘었더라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보면은 지금 최근에 국내 전기차 시장 회복세에 대한 이슈가 가장 크게 있었습니다. 1월 달부터 8월 달까지 지금 판매량이 무려 48%나 증가했던 흐름이 좀 나왔는데 역시나 굉장히 좀 고무적인 흐름이죠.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 지금 신규 등록 현황도 굉장히 많이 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58,000대에서 86,000대 이렇게 굉장히 큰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전기차 캐즘이 끝나간다는 지금 반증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달 후에 미국의 전기차 보조금이 끝납니다. 대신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전기차 보조금이 끝나게 되면은 아무래도 전기차 판매에 대한 미국에서 둔화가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대신에 그 전기차 캐즘이 풀리고 한국에서는 전기차가 늘어나고 미국에서는 보조금이 줄어들면서 반대로 ESS 단의 사업에 대한 이런 새로운 파이프라인이 열린다. 이 부분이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전기차가 그래도 국내에선 캐즘이 끝나고 미국에서는 지금 보조금이 끝나지만 ESS 단의 시장이 좀 크게 열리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ESS 부분 단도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중국을 미국이 지금 이렇게 겨냥을 하면서 중국이 만든 ESS 단에 관세를 굉장히 크게 부과를 하죠. 대신에 한국은 반사 이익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생산 능력에 대한 캐파를 키우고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ESS 단이 굉장히 지금 성장이 많이 지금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배터리 쪽에서 성장할 수 있는 거는 ESS, 드론, 로봇 이런 식으로 지금 중국이 물론 최강자지만 이런 식으로 섹터의 파이프라인을 늘리게 되면 한국도 지금 괜찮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기술 경쟁력으로는 한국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런 식의 먹잇감을 같이 중국과 함께 더불어서 경쟁한다면 지금 미국이 중국의 관세로 압박하면서 견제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한국이 분명히 반사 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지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정부에서도 또 지금 지원을 아끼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정부도 미국의 관세 피해를 입은 기업에게 13조 6조 원을 덮은다고 합니다. 최대 270조로 확대를 한다고 하니까 이런 부분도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만큼 관세 피해를 입은 이런 또 섹터들, 이런 기업들에게 지원금을 아끼지 않는다는 거는 현 정부가 어느 섹터에 지금 돈을 풀고 있는지를 좀 명확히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전기차와 ESS에 없어서 안 될 양극재를 만드는 회사가 바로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역시나 전기차도 판매가 증가를 하고 있고요.
ESS 단도 미국에서 관세에 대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지금 남겨놓은 섹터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제가 볼 때는 코스모 신소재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종목은 분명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흐름이라는 걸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고요. 홀딩을 꼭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미국에서 배터리 3사 북미 LFP ES 시장 진출, 소재주 반등 폭 클 듯. 자, 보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소재주 반등이 클 것으로 또 예상을 하니까 이런 부분도 우리가 좀 코스모 신소재에 대한 믿음을 조금 더 줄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연기금이 연말에 지금 2차전지 반등세에 힘입어서 저점 시그널을 확인하고 매수를 했다는 이슈가 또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연기금도 매수하면 뭐 종목이 당연히 가겠죠. 그러니까 섹터군 전체로도 2차전지는 확실히 올라갈 수 있는 섹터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고, 국가 전략산업으로 정부가 밀고 있는 정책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성장 잠재력이 ESS, 에너지 저장장치, AI 로봇 배터리 탑재, UAM 이런 식으로 이제 성장을 할 건데, 제가 볼 때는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겠는데, 자, 유럽에서도 단거리 이렇게 비행 항로가 있는 UAM이라 그래서 도심항공 모빌리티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이제 지금 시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미국 백악관에서도 그렇고 한국도 지금 노선을 정해서 시행 운행을 하고 있고, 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런 부분에서도 밀도가 큰 배터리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휴머노이드 로봇단 그리고 UAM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같이 배터리 섹터는 새로운 파이프라인과 성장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가장 큰 이슈가 뭐였냐면 리튬 가격이 반등을 한 거였어요. 리튬 가격에 대한 장시성 광산 채굴 중단, 3개월간의 중단으로 하여금 지금 공급이 조금 저하되면서 가격이 올라가는, 탄산 리튬 가격이 상승을 하는 이런 좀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이걸로 2차전지가 최근에 이제 반등을 한 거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꼭 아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에너지 저장 장치, 지금 어떻게 보면은 자, AI 데이터 센터가 아무래도 이슈가 좀 크다 보니까 신재생에너지 단에서 에너지를 만들면 저장을 해야 되는 ESS 에너지 저장 장치에 대한 이슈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꼭 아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데이터 센터는 아무래도 전력을 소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예비 전력들이 좀 많아야 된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신재생에너지 단에서는 역시나 지금 태양광, 풍력발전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 에너지 단에 대해서 저장을 하려면 지금 ESS는 무조건 필요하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30년까지 설치를 하는 이런 시설 양이 얼만큼 늘어날 것이냐. 23년에는요 44 기가와트시, 30년에는 508 기가와트시, 무려 10배나 이상을 상승을 할 수 있는 걸 전망을 한다니까 지금부터 ESS 단은 다시 한번 볼 필요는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그거와 더불어서 ESS에서 세액공제가 이제 요것만 살아남았죠. 전기차는 이제 이번 달 30일 날 이제 폐지가 됩니다. 그래서 ESS 단의 이런 세액공제 부분도 여러분들이 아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이슈가 계속해서 있는데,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당연히 지금 성장주인 2차전지 섹터에는 당연히 호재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규정이나 법규 뭐 이런 것도 좀 많이 바뀌고 있고, 그렇지만 지원금이라든지 나라에서 주는 지원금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로운 파이프라인들, 이번에 또 드론 공격이나 드론 전쟁에 있어서 드론에 대한 이슈가 좀 많이 컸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드론도 군사용 드론 시장도 굉장히 많은 성장을 지금 보일 걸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23년에는 141억 달러, 32년에는 472억 달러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상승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니까 이런 부분도 보시고, 마지막으로 휴머노이드 로봇단, 여러분들 휴머노이드 로봇도 이제 곧 제작이 되고 많이 나올 겁니다. 거기에 배터리가 지금 차지하는 비중은 5만 달러 기준의 로봇을 한 대 생산할 때 2,000불이라고 하니까 제가 볼 때는 이것도 굉장히 좀 capa가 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꼭 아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고, 자, 차트 보시면은 현재 구간이 조금은 상승했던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금 하방 압력을 받고 내렸고 이런 구간들이 나옵니다. 지금 아무래도 지금 현재 시장에서 안 좋은 뉴스들이나 이런 내용들이 좀 있긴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바로 못 올라가고 좀 내려오는 지금 모양새들은 있다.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 앞으로의 정책 수혜라든지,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 지금까지 말했던 좋았던 뉴스들로 통해서 제가 볼 때는 저점 하락은 제한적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아직까지도 하단선의 이런 지지라인 구간들, 이런 구간들이 이게 탄탄하게 포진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긴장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121선 구간과 하단선 구간 이 가격은 지금도 아직까지 지지라인은 유효하다. 자, 이 구간이 지지라인이 얼마냐면 38,000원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하단선 121선 라인 38,000원 잡으시고 이런 구간들은 조금 더 기다릴 필요는 있다. 옆으로는 좀 가지만 결국에는 시장의 이슈들과 함께 더불어서 우상향할 수 있는 이런 흐름들이 나올 것이니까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꼭 참고하시면서 코스모신소재 꼭 가져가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갖고 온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는 꼭 힘이 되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문가 추세였습니다.